이번 생은 망했다, 다음 세상을 기약해야지, 이런 생각 해보신 분들 계신가요? 그런 생각까지는 아니더라도 뭔가 잘못 길을 든 것 같을 때 인생을 다시 리셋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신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것입니다. 인생을 다시 시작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직장을 그만두고, 어떤 사람은 이혼 후 혼자가 되었으며, 또 어떤 사람은 오랜 시간 꿈을 미뤄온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공통적으로 드는 생각은 이제 너무 늦은 거 아닐까? 라는 두려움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방향을 잡고 실행한다면 바로 지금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생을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 꼭 해야 할 일과 피해야 할 행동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꼭 해야 할 첫 번째는 과거를 후회 없이 돌아보는 일입니다. 누구나 실수하고 때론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실패를 실패로만 받아들이기보다 그것이 어떤 교훈을 주었는지를 되짚는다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은 앞으로의 나를 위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명확하지만 유연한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특히 삼십 대라면 아직 많은 가능성이 열려 있지만 무작정 흘러가다 보면 어느새 사십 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일 년 후, 삼 년 후, 그리고 오 년 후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단, 인생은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유연함도 필요합니다. 변화에 맞춰 계획을 조정할 수 있어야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하루 루틴을 만드는 일입니다. 결심만으로는 삶이 바뀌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일상을 바꾸고 그것이 모여 삶 전체를 바꾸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삼십 분 일찍 일어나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거나 하루 십 분이라도 운동하는 루틴을 만드는 것처럼요. 작고 구체적인 행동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건강을 최우선으로 두는 것입니다. 체력과 정신력은 모든 변화의 기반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어도 몸과 마음이 지쳐 있다면 실행할 수 없습니다. 특히 삼십 대는 건강의 기초를 다시 세우기에 아주 적절한 시기입니다. 수면, 식습관, 운동, 정기검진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인간관계를 재정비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인간관계가 당신에게 에너지를 주고 있는지 아니면 뺏고 있는지를 점검해보세요. 당신의 변화를 응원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과 더 자주 만나고 그렇지 않은 관계는 서서히 멀어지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당신의 시간을 가치 있게 써야 할 대상은 바로 당신 자신과 당신의 성장을 응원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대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과 비교하는 일입니다. 이미 결혼하고 자리를 잡은 친구, 창업에 성공한 동기, 승진한 선배들과 비교하면 자존감만 낮아집니다. 인생에는 정해진 타이밍이 없습니다. 남의 일정표에 내 삶을 끼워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완벽한 계획이 세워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계획이 백 퍼센트일 때 시작하려고 하면 평생 시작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시작해야 보이고 해봐야 알게 됩니다. 실행 없는 계획은 결국 공허한 상상에 그칠 뿐입니다. 세 번째는 자기 혐오에 빠지는 것입니다. 과거의 잘못이나 실패로 인해 자신을 무가치하게 여기면 새로운 시작도 불가능해집니다. 지금의 나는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더 단단해졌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는 혼자 끙끙대는 것입니다. 고민이 많을수록 두려움이 클수록 사람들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친구, 가족 혹은 멘토와 이야기하면서 내 생각을 정리하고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립은 생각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늦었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나이가 몇 살이든 다시 시작하기에 늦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이 가장 적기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삼십 대 또는 사십 대 이후에 인생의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오프라 윈프리, 제프 베조스, 손정의 같은 사람들도 삼십 대에 본격적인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늦은 게 아니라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선택이 어떻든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는 지금 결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앞으로의 인생은 이전보다 훨씬 의미 있고 멋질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